안녕하세요. 저희가 새로운 실이 업데이트가 돼서 이렇게 오늘은 실을 소개해 드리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스노우플레이크는 이렇게 5가지 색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제 요거는 블랙톤, 베이지, 이제 레드나 핑크, 요거는 초록이나 민트, 요거는 이제 블루톤으로 이렇게 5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나염이 들어가 있는 실이라서 이제 뜨기를 해보시면 요 나염대로 무늬가 생성되는 그런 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뽀송뽀송한 느낌을 가진 실이고요. 되게 부드러워서 이제 아이들 모자나 머플러, 블랭킷 같은 거에 저희가 추천을 드리는 실이에요. 그래서 성분을 한번 보시면 이제 코튼 47%, 알파카 42%, 나일론 7%, 양모 4% 이렇게 혼합이 되어 있는 실이고요. 이제 그람수는 50g에 115m 정도 돼요. 이거는 정말 만지는 느낌이 너무 좋고 뜰 때도 이 느낌이 그대로 전해지거든요. 그래서 뜨다 보면 조금 더 반하는 실인 것 같고 정말 실물로 와서 이 실을 들어보시고 이렇게 만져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 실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5가지를 준비를 해놨고요. 그리고 이거는 저희가 지금 미니 목도리를 뜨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가터뜨기랑 메리야스뜨기 요거를 이제 이렇게 떠놓은 모습인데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염을 따라서 패턴이 나오는 형태예요. 저희는 바늘은 7mm를 썼고요. 이렇게 귀여운 사이즈의 미니 목도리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 이제 한 볼로 충분히 뜨실 수 있고 사이즈 작은 비니도 이제 한 볼이면 될 것 같고요. 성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떤 무늬냐에 따라서 조금 차이는 나겠지만 한 2개에서 3개 정도 비니는 그 정도 잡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매장에도 저희가 진열이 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셔가지고 한번 이제 직접 눈으로도 보시고 만져도 보시고 저희가 이렇게 샘플이 다 떠지면 이제 매장에 디스플레이를 다 하고 있거든요. 같이 보시면서 이제 원하시는 색깔이나 디자인 생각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쇼핑몰에도 스노우플레이크 검색하시면 저희가 이제 업데이트가 되어 있고요. 이제 요거 실로 다양한 겨울 소품들 떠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올 시즌에도 다양한 실들을 계속 준비를 해서 이제 업로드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항상 저희 이제 쇼핑몰 많이 봐주시고요. 새로운 실이 나올 때마다 이렇게 영상으로도 짧게 짧게 한번 소개를 드리는 거 많이 준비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